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제가 오늘 엑소굿즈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, 우선 제가 시험 기간 때문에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시험 기간에 택배가 두 개가 도착을 했었어요. 우선 그 중에서 제일 먼저 온 걸 찍으려고 하는데 이게 <laughs> 사실 먼저 왔는지 두 개 중에 뭐가 먼저 왔는지 모르겠어서 그래도 일단 제 생각엔 이게 먼저 온 것 같아서 이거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A2, B2라 B1, B1이라고 적혀있죠. A2, B1, A2 세트, B2 한 세트 시킨 거예요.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 뜯어봤고요. 이렇게 뚜랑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쿠폰 디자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엄청 예뻐요. 학교에서 계속 영상 찍는 거 생각하니까 <laughs> 막 두근두근거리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신났어요. 영상 찍는 거 생각하니까. 좀 좋았어요. 좀이 아니라 엄청 많이. 우선 이렇게 테이프, 박스 테이프 한 세트 샀고, 특전 엽서, 그 다음에 스티커 두 세트 시켰습니다. 우선 테이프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그 포장을 딱히 안 뜯어도 되겠죠? 스티커 도안이랑 똑같아요. 이렇게. 이게 엑소 사랑의 병원 시즌2인가? 그럴 건데 이거는 팬아트 버전. 엄청 이뻐요. 이렇게 박스 테이프. 박스 테이프는 잘 쓰진 않은데 사긴 엄청 많이 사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거는 박스 테이프 특전 엽서예요. 저는 쿠폰. 아니, 쿠폰 디자인 아예 바뀌셨죠? 또랑. 엄청 쿠폰이 뭐라 해야 될까? 항상 이쁜 것 같아요. 바뀐 것도. 이건 엽서. 엄청 이쁘죠? 뒷면 이렇게 재질은 마시멜로 재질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스티커 보여드릴게요. 스티커 OPP가 이렇게 다 뜯어져서 왔어요. 두 개 다. 이게 쿠폰 한 개 하고, 그 다음에 이거 스티커. 그리고 제가 선풍기를 틀어놔가지고 선풍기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제 여름이고 저희 동네, 저희 지역은 제 생각에 장마가 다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엄청 폭우 막 비가 엄청 많이 오더니 이제 비가 안 오는데 정말 더워요. 진짜 더워요. 죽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애들끼리도 슬슬 덥잖아요. 그러니까 각자 불쾌지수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애들끼리도 다. 그래서 웬만하면 애들도 이제 잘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. 애들도 웬만하면은 그렇게 막 장난 걸고 막 그러진 않아요. 서로서로 다 좀 그런 걸 아니까. 엄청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. 아, 스티커 소개할게요. <laughs> 진짜 예뻐요. 이것도 뭐지? 뭐 할 얘기 있었는데. <laughs> 까먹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엄청 이뻐요, 진짜. 보시면 여기에 민석이하고 백현이하고 준면이 이렇게 토끼, 고양이, 강아지, 이건 토끼인 것 같아요. 하나하나 자세히 보시면 밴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EXO 적혀있어요. 저는 이렇게 도안 같은 거 좀 자세히 보는 거 좋아하거든요. 보통 이렇게 훅훅 지나가는데 저는 진짜 하나하나 막 세세하게 보는 편이에요. 이건 아트지. 역시 아트지가 색감이 이쁘죠? 쨍하니. 보시면. 근데 이번 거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. 많이는 안 나죠? 솔직히. 그렇게까지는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거의 비슷해요. 이렇게 스티커 두 세트 해서 이렇게 잘 맞고요. 제가 항상 이렇게 택배로 항상 시켜요. 쿠키님이나 뭐 뚜랑님이나 괴수님이나 이렇게 다 택배로 시키는데 이번에 뚜랑님께서 달의 세일러문 좀 지나간 지 오래된다 어쨌든 그거는 제가 우편으로 시켰거든요. 잘 왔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오랜만에 후기를 찍어보고요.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, 아, 그리고 제가 티켓 그거 한 거 성공을 했어요. 그 20일 첫 콘으로 진짜 딱 뚫려가지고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그 친구 컴퓨터 쪽으로 돼가지고 어쨌든 엄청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. 딱 돼가지고 포도알이 막 진짜 제 두 눈으로 와 진짜 짱. 어쨌든 이렇게 봤는데 제가 진짜 이번 콘서트에는 한이 많아요. 사기도 당했고 대리티켓 사기도 당했고 어쨌든 어떤 일도 좀 많고 그래가지고 진짜 어쨌든 정말 행복합니다. 저는 그 첫콘 3층이에요. 3층인데 좀 좋은 자리. 3층 돌출 쪽에 자리가 잡혀가지고 네, 그렇게 티켓팅은 성공했습니다. 이상 이렇게 후기를 마치고요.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